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침례신학대학교에서 구약성서를 가르치고 있는 김기영 교수입니다. 저는 이렇게 사진을 찍는 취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가끔 이렇게 날이 좋은 날이면 학교에 나와서 교정을 거닐면서 사진을 찍곤 한답니다. 여러분, 저는 한국침례신학대학교 도서관 3층에 있는 뱁티스트 홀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침례교단의 역사를 사진과 영상으로 담고 있는 아주 귀한 곳입니다. 우리가 지금 역사관을 통해서 경험하고 있듯이 사진이라는 것은 순간을 포착한다는 면에서 역사 기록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여 왔고 지금도 담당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사진이라는 매체를 통해서 역사를 기록한다는 것은 바로 후대에 이 사진이라는 것을 통해서 역사를 기억한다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사진이나 동영상과 같은 기록 매체가 없었던 고대 근동이나 구약의 세계에서는 어떻게 역사를 기록하며 기억했었을까요? 고대 근동의 사람들은 역사가 서기관들의 손을 빌려서 역사를 기록했을 것이고, 구약 성서 또한 선지자들이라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구약 성서 가운데 역대기서를 전공하고 있는데요. 역대기서는 고대 근동의 사람들이 어떻게 역사를 기록하고 기억하였는지, 어떻게 기억하고 싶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는 책입니다. 포로 후기 연약한 페르시안의 식민 공동체로 살고 있었던 예후드 공동체에게 역대기 저자는 멀게는 수백 년 전에 포로 이전 역사를 소개함으로써 다시금 회복해야 될 이스라엘 백성의 삶을 바라보게 해주고 소망할 수 있게 용기를 북돋아 주고 있습니다. 그러한 강조점들은 아마도 포로 후기 공동체가 받아들이고 이해하게 되면서 그들이 형성하고 발전시켜 나아가야 하는 공동체 정체성의 핵심으로 자리 잡게 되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역대기에서 기록하고 있는 역사의 내용은 어떠한 면에서 사무엘서나 열왕기서에서 기록하고 있는 포로 이전의 기록과는 다르거나 추가되거나 빠진 내용들이 있는데요. 이는 바로 역대기의 저자가 독자들에게 강조하고 싶은 부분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 한국침례신학대학교는 역사를 기록하며 기억하여 왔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여러분의 역사를 또한 기록하고 싶습니다.
여러분께서 거니시는, 그리고 앞으로 거니시게 될 이 교정, 여러분의 발자취는 여러분의 삶 가운데 진하게 기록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후에 여러분께서 이곳을 기억하실 때 건전하고 건강한 신앙인, 목회자로서의 여러분의 정체성 형성이 시작된 곳으로 여러분의 삶 가운데 진하게 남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